판충 유튜브 생방송, 오늘 말할 주제는 판충 유튜브에서 작품 리뷰를 할 때 어디까지 말해야 스포가 아닌가입니다. 이 스포가 아닌가의 기준은 어디까지나 제 유튜브 판충 유튜브에서 기준을 잡은 거고요. 리뷰를 할 때 제가 스포를 할 때는 실제로 스포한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그 말씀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디까지만 말씀을 해드리냐, 딱 그거를 기준으로 잡은 겁니다. 그래서 뭐 다른 데 가서 요 기준으로 스포하셨다가 스포했다고 욕먹어도 제가 책임 못 집니다. 이건 어디까지나 판충 유튜브에서 기준을 잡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준을 몇 개 나눠서 말씀을 드리는 게 편하겠죠. 확실히 스포가 아닌 것, 제가 생각할 때 스포가 아닌 것은 작품의 설정들을 말하는 겁니다. 이게 예를 들어 뭐 어떤 거냐, 예를 들어 캐릭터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면은 뭐 캐릭터 1, 2, 3이 있다고 쳐요. 1이란 캐릭터는 소심하고 겁이 많아요. 그리고 2라는 캐릭터는 열정적이고 강해요. 그리고 3이라는 캐릭터는 나쁜 놈이에요. 이것만을 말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스포가 아닙니다. 그리고 뭐 이 외로 또 들어가는 것들이 있을 수 있죠. 뭐 이 작품은 어두운 작품이다. 뭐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죽는다. 이런 식으로 작품의 스토리를 유추할 수 없지 그저 하나하나의 설정들을 말하는 거는 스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물론 여기서 캐릭터 뭐 성격을 말하는데 1이라는 애가 소심하고 겁이 많은데 알고 보니 그 나중에 반전으로 나쁜 놈이다. 이 나쁜 놈이다를 말을 하면은 이건 당연히 스포겠죠. 이건 당연한 거고요. 어디까지나 그냥 겉으로 보이는 간단한 것만 말하면은 이제 스포가 아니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확실히 스포인 것, 무조건 이거는 뭐 어떻게 해도 스포인다. 이거는 뭐 당연히 결말이나 결과를 말하는 거겠죠. 이거는 뭐 너무 당연해가지고 말할 필요도 없긴 한데, 뭐 예를 들어 1이 3을 죽여, 이런 걸 말하면 뭐 너무나 당연히 스포겠죠. 뭐 아니면은 캐릭터 2가 피폐해져서 1을 죽여, 뭐 이런 것도 너무 당연히 스포죠. 이런 것들은 사실 너무 당연한 거라 이야기에 넘어가고, 이제 중요한 거는 애매한 거죠. 애매한 부분, 바로 과정을 말하는 것. 예를 들어서 캐릭터 1하고 3이 싸워요. 단순히 싸운다는 그 자체, 이 싸운다는 것만을 말하는 거, 이건 스포일까? 이거는 좀 시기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죠. 예를 들어 작품이 250화 완결인데 싸우는 시기가 5화쯤에서 싸워. 그럼 이거는 스포라긴 애매하죠. 이런 거는 스포라고 볼 수는 없죠. 근데 예를 들어 200화쯤에서 싸워요. 그러면은 스포가 될 수 있죠. 하지만 될 수 있다는 거지 무조건 스포인 건 또 아닌 게, 여기서 또 애매하게 들어가는 게, 만약에 얘네 둘이 무조건 어차피 처음부터 싸울 운명이었다. 그러면 단순히 언제 싸운다 라는 것만으로, 언제 싸운다 이런 얘기도 없이 얘네들이 싸운다라는 걸 말했을 때, 뭐 얘네들이 200화에서 싸운다, 이거는 스포죠. 하지만 이런 얘기 없이 단순히 싸운다라는 이것 자체만을 말하는 거는 스포가 아니겠죠. 예를 들어 뭐 1이 영웅이고 3이 악당이에요. 뭐 마왕이야. 그리고 1이 용사야. 그럼 둘이 싸우는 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이런 거는 스포가 되지 않겠지만, 뭐 1도 영웅이고 3도 영웅이야. 둘이 동료야. 근데 나중에 분열이 일어나서 싸워. 그걸 말하면은 스포가 된다는 거죠. 여기에 기준은 당연한 거냐 아니냐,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. 사람들이 소설을 볼 때 뒤를 보지 않아도 너무나 당연하게 알고 있는 것들, 예를 들어 뭐 극초반만 읽어도 너무나 당연히 알고 있는 것들은 말해도 스포가 아니겠죠. 이런 식으로 스포를 일단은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중요한 거는 제가 리뷰 영상을 제작할 땐 여기도 이 애매한 것 자체도 말을 안 해요. 사실 거의 말을 안 합니다. 그냥 어디까지 제가 말을 하냐, 요 확실히 스포가 아닌 것, 작품 설정들, 사실상 이것만 가지고 뭐 어두운 소설이다, 많이 죽는 소설이다, 아니면 뭐 힐링물이다, 이것만 가지고 보통 리뷰를 합니다. 제가 리뷰를 하는 경우에는. 그리고 리뷰 영상 시작을 할 때 처음에 스토리를 대충 말해주는 부분이 있어요. 초반부 스토리를. 이 부분은 어떤 식으로 제작을 하냐, 우선 무조건 당연하게 무료화 이내. 근데 솔직히 무료화가 보통 25화까지잖아요. 이것도 좀 길다고 봐요. 25화 내용은 이쯤 되면 스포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 1화에서 2화, 1화에서 2화 내용만 영상에서 처음에 이야기를 합니다. 스토리가, 에피소드가 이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 뭐 대충 가장 최근에 리뷰했던 나 혼자 소드마스터처럼 1화에서 대충 한 뭐 8화까지 같은 스토리가 이어지는 이런 부분은 최대로 제가 잡은 게 10화 정도까지예요. 이 이상으로 넘어가면 아예 스토리를 말을 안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영상을 보시면은. 그리고 이 이외의 것들을 말할 때는 저는 대부분의 경우에 스포 주의 표시를 넣어요. 이 앞은 스포가 있으니 몇 분대로 영상을 이제 넘겨라. 스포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. 유튜브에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도 제가 예전에 커뮤니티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만, 스포가 있는 내용에 댓글이 만약에 달고 싶으시다면은 반드시 스포 주의라는 표시와 함께 엔터키를 5개 이상 누르셔가지고 댓글을 적었을 때 자세히 보기라는 게 나와가지고 바로 지나가다 스포 당하는 일이 없게, 뭐 예를 들어 1이 죽는다 뭐 이런 것들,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런 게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의 스포가 있는 댓글은 따로 뭐 답글로 가르쳐드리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댓글이 삭제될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작품 리뷰할 때 어디까지 말해야 스포가 아닌가에 대해서 뭐 말씀을 드렸는데요. 뭐 영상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